누군가 자기 생각을 멈추고 5분간 입을 다문다면 그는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. 하늘의 뜻이 높고도 높은데 그가 무엇을 잘 안다고 먼저 나서서 이러쿵저러쿵 합니까? 이러쿵저러쿵 하는 어리석은 자들을 하늘은 구원하시려고 하시니 단 5분만이라도 자기 생각을 멈추고 입도 열지 말면 그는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. 듣는 5분 동안 자기 생각을 더하는 순간 또 그는 스스로 어리석음에 빠져 저 영원한 멸망의 생각에서 헤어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. 그 길지 않은 5분이라는 시간도 어리석은 자들은 참지 못하고 이러쿵저러쿵 합니다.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니라. 단 5분만이라도 자기 생각을 멈추고 입도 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. 들어야 자기 안에 믿음이 심어집니다. 믿음이 심어지면 그 믿음이 바로 당신을 저 영원한 멸망에서 건져낼 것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오니 단 5분만 자기 생각을 멈추시고 단 5분만 입을 다무십시오. 단 5분 듣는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을 지옥에서 구원할 것입니다. 주가 말하노라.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니 하늘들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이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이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라.